Hello, Ambassador.
Minister, very good to see you down here.
How are you?
What a lovely day Busan has turned on for us.
You too. Yeah.
<laughs> What a beautiful school you have.
Yeah.
It's uh, lovely. So, Director, tell me about your school today. What is your 음, 야자 고등학교와 그리고
이렇게 한 호주 관계가 좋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사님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And it is moved, we just moved to 동래 and moved here.
Mm-hmm. Great, thank you.
어, 저는 대한민국 국가보훈처장으로서 한-호주 수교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의 독립과 호국의 역사를 함께한 호주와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나라를 되찾고 나라를 지켰던 자랑스러운 역사에는 호주 정부와 국민들의 뜨거운 인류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우리 호주 대사님과 호주 정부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박수를, 어, 한번 보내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예.
자기 나라도 아닌 다른 어떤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에서 이렇게 고아들을 위해 힘써주시고 여성 교육에 힘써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